아, 날로 먹는다뇨. 여러분, 여러분은 천 원 준, 천 원 줄 때마다 한 가지의 그가 뭔가 새로운 행동을 해야 되는 게 쉬운 거라고 생각하시나요? 물론 제가 그렇게 돈을 많이 받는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몇 가지 제한이 있습니다만은, 이거는 무언가 저한테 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무언가 보답을 해드리기 위해서 한 가지의 그 발상을 하는 것 뿐이에요.
그 상대는 말퓨리온.
날로 먹는 게 아닙니다, 여러분. 쉬운 게 아닙니다.
티란데, 당신은 언제 봐도 아름답구려.
말퓨리온, 내 사랑.
날로 먹는 게 쉬운 게 아니라 이게 날로 먹는 게 아니라니까요. <laughs> 천 원 받고 아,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, 그냥 감사합니다 한마디 하고 끝나는 것보다 뭐라도 이렇게 하나 해주는 게 뭔가 그 정성 아니겠어요? 저는 그라게 생각을 합니다. 아, 근데 오늘, 근데 저는 사실 전설 올라가기 전에 그래도 한 이십 판, 삼십 판 정도는 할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열한 판 만에 올라가가지고 생각보다 너무 쉽게 올라갔어. 오늘 되게 매칭운도 되게 좋았고, 심지어 비치 만난 판마다 비치 다 이긴 것도 꽤 컸어요. 뭐 이렇게 쉰이 계속. 캠이요? 캠은 제가 돈이 없어가지고 못 샀네요. 죄송합니다. 제가 집에 캠이 없어요. 아, 이 덱은 비치 잘하면 잡을 수 있어요.
음, 이러면 어떨까?
남자 얼굴 봐서 뭐하냐고요? 왜요? 주팬더님 얼굴 보면은 활기가 돋는데. 어, 펌핑하는 거 봐. 자, 갑시다.
오늘 밤 오랫동안 잊힌 세계에 대한 얘기를 들어보시겠습니다.
이 목걸이 축복이 있길.
아, 까비. 이 정도면은 그래도 무난하다. 평타는 친 수준이다.
넌 우리 백성들을 파멸로 이끌 것이다.
천벌이다.
저리 끌어, 세상이여.
네, 있어요. 티란데 하다 보면 더럽게 많이 봐요.
어이, 그건 내 케이크라.
근데 용 진짜 안 나온다. 오 턴째 용이 안 나오네. 오 턴째 용업진이네.
과연 어떻게 할까?
어떻게 할까? 판드랄 예전에 진짜 한창 그 여교사 쓰는 토큰 드루이드 유행했을 때 그때 만들었었는데,
과연 어떻게 할까?
진짜 옛날에. 근데 지금은 노루를 하질 않죠. 어, 네, 계절님 반갑습니다. 우대에서 왔다고요? 우대에서 뭐 보고 올 게 있나?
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.
아, 반갑습니다. 제가 또 전설을 찍었죠. 왜 안 찍지?
과연 어떻게 할까?
노루하면 돈애가 왜 생기죠? 노루 같은 더러운 일을 하는데?
이 밀림은 수많은 비밀을 품고 있어.
그러죠.
여기서 이제 태고의 비룡 타이밍이죠. 이런 것도 귀신같이 냄새를 잘 맡죠. 더러운 놈.
옛날 옛적에.
용족의 군주 데스윙.
그러죠. 어, 어, 어.
나보다 싼 곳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.
아, 이건 좀 그렇다. 내가 용숨결이 있긴 한데 이건 좀 그렇다. 기적같이 죽음이 나와준다면 정말 좋을텐데.
용족의 군주 데스윙을 쓰는 이유가 비치 상대로는 요렇게 묵직한 거 하수인 툭툭 던져주는 게 제압기 광역기 부족한 노루니까 도움 될 것 같아가지고.
음,
그러던 어느 날.
하지만 이렇게 되면 최고의 비룡을 찍는 게 더 나을 뻔했죠. 각 예쁘다. 사일런스.
비밀요원 나가신다.
핫. 전시관리인이 괜찮은 것 같다. 보호막부터. 용군대 또 나왔어. 다음 턴에 용족의 군주 데스윙 나가면 됩니다. 이제 게임 끝났어. 저요? 근데 하스 말고 할 수 있는 게임이 뭐 가벼운 스팀 게임 몇 개랑 아니면은 이제 롤 정도? 티나님은 근데 제가 다른 게임에도 오시잖아요.
음,
왜 그렇게 츤데레처럼 구세요? 다 보러 오실 거면서? 제가 다 알고 있는데. 배그요? 배그는 안 해요. 그거 안 하는 것도 안 하는 건데 집에 컴퓨터가 별로라서.
음. 이러면 어떨까?
제가 롤 할 때 티나님 오는 거 봤거든요? 거짓말 치지 마시죠. 제가 와서 채팅 치는 거 봤거든요?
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.
제가 못 봤을까봐요? 그리고 용족들이여, 이거 잡을 걸 그랬나? 얘 이거 안 잡으려고 할 거야.
음, 이러면 어떨까?
이 덱이 노루를 이런 식으로만 나오면은, 요게 좀 빨리 나오기만 하면은 잡을 수 있거든요. 이렇게 다키스트 던전이요. 하, 아, 다키스트 던전 살 걸 그랬어. 아, 그 세일할 때 안 샀어.
여자의 영원한 친구라고.
저리 비켜라! 저리 비켜라!
너 재미없어.
상치물? 네가 이름 깨겠지. 하루 종일 하스만 하냐고요? 아니요. 하스스톤 하기 전에 항상 마비노기를 좀 하다가 옵니다. 다키스트 던전은 솔직히 좀 제 취향이거든요. 약간 운도 좀 쓰면서 머리도 좀 써, 머리도 좀 써야 되는. 어, 징하네. 꽤 버틴다. 등록금 뺏어요? 아니요, 그런 짓은 안 합니다. 제가 돈 빼돌리는 횡령 같은 건 안 합니다. 죽음을 찾아야 할 시간이다.
이 먹거리에 축복이 있길.
고통이든 죽음이든 뭐든 하나만 나오면 되거든요. 아, 고통이냐 죽음이냐, 고통이냐 죽음이냐. 죽음이지. 아, 이걸 끝까지 안 깰라 그러네. 이걸 또 버티는 것도 용하고 제가.
나보다 싼 곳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.
하, 미쳤는데? 퍼펌의 그 드립을 제가 받아줘야 되나요?
과연 어떻게 할까?
<laughs>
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.
그 드립은 좀 아니지 않나요?
신확팩 예약이요? 네, 예고했어요. 못 때렸다, 못 때렸다, 못 때렸다. 잠깐만. 십오 댐. 아, 킬가 안 나오는구나. 절대 안 나오는구나.
이러면 어떨까?
아, 이거 좀 많이 애매한데.
옛날 옛적에.
아, 여기서 이거 좀 아쉽다. 여기서 도발 나왔어야 됐는데.
박물관에는 초대받은 손님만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.
나왔다.
신속하게 결정해야 합니다.
시간이
브라보. 시간이 없죠? 시간이 없죠? 시간이 없죠? 때릴 시간이 없죠?
신속하게 결정해야 합니다.
난 있죠?
절대 손대지 마십시오.
이것이 e스포츠다. 노주도르무는 이렇게 사용하는 거예요, 여러분들.